아이고, 요즘 나한테 오해가 좀 많다 아이가. 다람쥐 잡아먹는 포식자라 카는데 그거 다 헛소리다. 다람쥐 안 잡아먹는다. 내는 원래 나무 열매 이런 거 주워먹는 초식성 동물이라 카이. 다람쥐를 사냥해서 잡아먹는다? 아이고야, 그거 너무 나갔다 아이가. 내는 나무 위에서 살고 다람쥐는 땅바닥에서 기어댕기고 사는 데도 다르고 먹는 것도 다르다 아이가. 둘이 싸우기보다 그냥 서로 구역 나눠서 야, 네 위에서 살고 나는 아래 살게 이래 잘 지낸다고. 다람쥐가 요즘 잘 안 보이는 건 내 때문이 아니고 사람들이 도토리를 몽땅 주고 가서 그렇다 아이가. 결국 사람 탓이지 내 탓은 아니대. 그러고 또 외래종이라 하는 소리도 있는데 그것도 헛말이다. 내는 원래부터 한반도 토박이래. 중국에서 넘어왔다 하는 사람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기다. 억울해서 한마디 해봤다. 거무잡잡하다고 날 너무 밉게 보지 마라. 내도 자세히 보면 귀엽다 안 카요.